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교시험대비 어, 의고 의정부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삼십팔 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에 들어갈 것은 이라고 물어봤고요. 자, but이 있으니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반대 내용이 나오니까. Net은 인터넷이야. 인터넷은 not just, not only but also를 쓴 거예요, 지금. 음, not only, only하고 똑같아요. 음. But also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세미콜론이 연결사 역할을 보통 하니까. 그래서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뒤에 얘기예요. 지금 뒤에 얘기. 음. 뒤에 얘기를 하고 싶어 한다. 다른 사람과 서로 연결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죠. 뭐가요? 넷. 이거 인터넷이에요. 인터넷. 음. 자, 여기 위에 건 비즈니스가 되겠고, 위에 거는 비즈니스, 여기는 서로 연결. 약간 개인적인 거고, 얘는 사업. 사업에서 우리를 연결시켜주고, 얘는 서로, 그러니까 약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해준다. 뭐가? 인터넷이요. 자, 그럼 앞에서 비즈니스 얘기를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 개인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The net, 인터넷은요, differ from, 자동사요, 뭐뭐와 다르다. 그래서 be different from 하고 똑같고요. 다르다. 자동사고요. 대부분의 매스미디어 대중매체와는 다르다. It replace in, 음, 그것이 대체한대요. Replace 아, in an obvious, 음, 자, 여기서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는 알겠는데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제 수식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보면 이 끝나는 지점이 끝까지 가면 안 되고요. 여기서 이제 닫혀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replace의 목적어가, 자, 그것이 대체한다는데 그것이 인터넷이에요. 인터넷이 뭘 대체하냐면 이 매스미디어 대중매체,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티비가 되겠죠. 티비를 대체하게 됐는데 요즘 티비보다는 여러분들은 많이 뭐 인스타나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대체를 어느 정도 하고 있고요. 자, 근데 어떤 방식으로 하는 거냐면 in obvious, 분명하고 중요한 방식으로 대체, 아, 중요한 방식으로 다르다. 이게 다르다로 꾸며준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replace로 꾸며준 게 아니라 이 전체 in 전명구가 differ from을 꾸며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끊었고요. 음.
자, 근데 그 방식이 뭐냐면 그것은 by 계속해서 뭐 인터넷이 되겠죠. 음. 인터넷은 bi, bi가 두 개라는 라틴어예요. 그래서 두 개가 bicycle, 자전거 바퀴 두 개죠. directional. 그래서 양방향, 쌍방향적이다. 요게 이 글의 키워드가 되겠어요. 쌍방향적이다. 근데 동의어가 뭐가 있냐면 two way 하면은 쌍방향이란 뜻으로 많이 사용돼요. 그렇죠? 그 two way. 자, 요 쌍방향이란 얘기는 뭐냐면 티비 같은 경우는 일방적으로 우리한테 정보를 전달하죠. 우리가 어, 그 정보 전달한 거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을 줄 수가 없는데 우리는 뭐 유튜브나 이런 것들은 뭐 댓글이나 좋아요, 뭐 기타 등등을 통해서 쌍방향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은 쌍방향적이다. 요 얘기가 키워드가 되겠고요. 이 글의 주제 키워드 음, 중심 내용이 되겠어요. 자, 일단 중심 내용은 파악됐고요. 근데 어떤 측면에서 딱 봐도 어때요? 이게 첫 번째, 사업적인 측면에서도 two-way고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two-way다. 이렇게 글이 전개되지 않을까요? 음. 자, 글의 전체적인 큰 구조를 음, 빠르게 파악해 봤고요. 자, 이어서 가볼게요. 우리는 can, can send message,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네트워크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as well as receive. 얘는 이제 병렬 구조를 지켜줘야 되겠죠. 앞에 있는 send하고 receive하고 병렬이고요. 그 메시지를 받을 뿐만 아니라 which, 근데 원래는 as well as를 쓰면은 얘가 B고요. 얘가 얘가 A고 얘가 B가 되겠죠. 음, A뿐만 아니라 B도가 위치가 바뀝니다. as well as를 쓰게 되면. 그래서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 당연히 앞에 있는 send message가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되니까. Which has, 자, 앞문장이 되겠고요. 앞문장은 has made the system all the more. all the more는 훨씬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훨씬 오형식으로 썼어요. 그래서 useful, 유용하게 만든다. 음, 시스템을 유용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send message다. 그 다음 ability to exchange information online, 온라인으로 정보를 교환하는 능력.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는 계속해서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는 수식어예요. Upload as well as download. 다운로드 할 뿐만 아니라 업로드 할 수 있는 ability, 능력. 이 두 개의 능력은 has turned, 바꿨다. 인터넷을 turn A into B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어, thoroughfare는 밑에 나온 것처럼 통로라는 뜻이에요. 뭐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니까 음, 요게 또 키워드가 되겠죠. 어떤 사업과 상업, 상업이죠.
비슷한 말이니까 그냥 사업이라고 퉁치고 가면 돼요. 자, 사업에 대한 통로를 제공해 주었다. 변화, 통로로 음, 변하게 만들었다. 자, 그럼 사업 얘기 계속하고 있으니까 들어갈 수가 없겠죠. 지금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로 전환되는 시점이니까. With a few click, 몇 번의 클릭으로 사람들은 search virtual, 가상의 카탈로그는 이제 상품 목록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상품 목록. 상품 목록을 검색할 수 있고 place order 하면은 주문하다는 뜻이에요. 주문을 할 수가 있고요. shipment, 우리가 배송 추적할 수도 있잖아요. 음, 추적할 수도 있고요. update information도 어, 정보를 업데이트 할 수도 있다. 기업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정보를 뭐 개인 정보를 바꿀 수도 있고요. 어 근데 보자마자 여기 보면 personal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사 번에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 여태까지는 사업 얘기를 한 거고요. 그죠? 음. 여기는 개인 간의 어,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인터넷이 사용된다 라는 얘기를 하겠죠. 음. 전환 지점에 넣으시면 되겠고, broadcasting 방송이란 뜻이죠. Medium은 단수예요. 단수. Medium은 매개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매개체. 그리고 단수 매개체. 그리고 a가 들어갔어요. 음. 원래는 미디어로 많이 쓰이죠. 비교하면은 미디어. 얘가 이제 복수예요. 음, 매개체들. 자, as well as 뿐만 아니라 commercial one, 그 B뿐만 아니라 A라고 그랬죠. 그래서 수, 음, 순서가 바뀌고요. 그러면 이, 이 얘기는 이미 했잖아요. 상업의 medium. 요거는 이제 medium을 받은 거고, 상업적인 용도의 매개체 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방송, 음, 유튜브 같은 것들. 자, 이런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다. 인터넷이. 수백만의 사람들이 use it, 그것을 사용하는데, 이 매개체를 사용하는데요. To distribute their own digital creation. 자신만의 디지털 창조물을 배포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음. In the form of 블로그나 비디오나 photo나 song이나 broadcast 이런 형태로 음. As well as 뿐만 아니라 to critique. 자, 그러면 이 to부정사는 이 앞에 있는 요거하고 병렬이에요. 이렇게 to부정사를 쓴 거예요. 그럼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Critique은 criticize하고 동의어예요. 그래서 비평하다, 비판하다, 편집하고 그렇지 않으면 변경하고 modify. 자, 뭐를 변경한다? 다른 사람의 창조물을 변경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음. 자, 여기 두 가지 B뿐만 as well as가 나왔으니까 이쪽에 B가 되겠죠. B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창조물을 배포할 수도 있다. A. 그러기 위해서 인터넷을 medium을 이 매개체를 수백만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 있다.
자, 그래서 전체 큰 틀은 쌍방향이라는 게 글의 주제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은 쌍방향적이다. 그리고 그 뒷받침 문장으로 근거 예시로 사업과 개인적인 용도로 인터넷이 쌍방향 통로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음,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은 탄탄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나올 확률이 꽤 높아 보이고요. 자, 다음 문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번으로 이어서 다 아, 문장 삽입이고요. 어, 단서 한번 봅시다. instead, 이거 큰 단서가 될 수 있어요. 그 대신이니까 요걸 활용해서 앞에 대한 앞에 내용에 대한 어떤 대안, 해결책 제시를 하는 부분이고요. 오토메이션은 자동화예요. 자동화. 이 자동화가 이 글의 소재가 되겠고요. 자동화가 뭘 만들어냈냐면 automation 수백 개, 수천, 수백 개, 수백만 개의 음, 뭐를 만들어냈, 직업을 만들어냈대요. 이거 곱하면 얼마예요? 하여튼 수십억 개. entirely는 new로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부사를 쓰게 된 거고, 완전히 새로운 분야의 직업을 만들어냈다. 그러니까 자동화가 생기면 보통 이제 직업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죠. 에이아이 같은 경우가 그렇죠. 근데 새로운 직업, 새로운 분야의 직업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죠. 없앨 수도 있지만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자, 그러면 내용 한번 봅시다. Imagine은 이제 예시 상상해 보자. seven out of ten working Americans. 자, 직업인 열 명 중에, 이게 뭐, 뭐 중에라고 보통 해석이 되죠. 열 명의 아, 직업인들 중에서 일곱 명이 got fired. 이게 fired가 이제 fire가 해고하다라는 뜻인데 이디가 들어왔으니까 과거 분사로 해고된. 뒤에 형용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아, 얘를 보어로 쓰고 얘를 get을 got을 이형식 동사로 쓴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얘를 되다라고 해석하셔야 되겠죠. 자, 상상해보자. 내일 어, 칠십 퍼센트가 음, 미국 사람의 칠십 퍼센트가 내일 해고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What would happen? What would they all do? 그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It's hard. 어렵다. 가주어 진주어고요. 믿는 게 어려울 수 있대요. 여기는 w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음, had 피피가 아니잖아요. 지금 피피가 없으니까. 자, 너는 이렇게 믿는 게 좀 어려울 것이다. 경제를 at all은 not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뭐 이런 뉘앙스로 강조한 거예요. 강조할 때도 쓰니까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너가 gave 준다면 pink slip. Pink slip은 원래는 외울 건 아닌데요. 음, 여기 뭐 내신이니까 알 필요가 좀 있어 보이고요. 해고 통지라고 어, 밑에 나와 있긴 합니다. 해고 통지를 to more than half the labor force, 노동력이죠. 노동력의 반 이상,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이제 해고한다면 너가 경제를 가질 수 있, 있다라고 믿는 것은 어렵다. 경제를 가진다는 의미는 여기서 가진다는 의미는 유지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력의 노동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해고했는데 경제가 유지가 되겠냐? 뭐 이런 얘기죠. But 그러나 that is 그것은 앞문장에 음, 앞문장은 is what, what 절이다 돼 있고요. 자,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이 나왔어요. 산업혁명이 did, 했던 것이다. To workforce the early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 초반에 노동력 분야에 노동력에 산업혁명이 했던 일이다. 그것이 바로 저기 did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고 그래서 what을 쓴 거죠. 음. 자, 이, 아, 이백 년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음, 노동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해고하는 일이 발생했다는 얘기죠. 이백 년 전에 칠십 퍼센트의 미국 일꾼들이 live on farm, 농장을 해서 먹고 살았다. 근데 today, 오늘날 농기구들이 아무래도 기계화가 되니까 산업혁명으로 노동력이 그만큼 많이 필요하지는 않았겠죠. Today, 오늘날 자동화는 has eliminated, 제거해 왔다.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 모든 것을 제외, 어, 제거했다. 여기서 but이 중요한데 but이 전치사로 쓰였고요. 음, 무엇을 제외하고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들의 일에 일 퍼센트만 제외하고 모든 걸 다 사라지겠대요. 자동화가. 그러면 당연히 칠십 퍼센트 해고하는 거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이죠. 그 다음에 replacing 음, A with B죠. 그래서 A를 B로 대체하는 건데 교체, 교체, 대체. 이제 교체가 좀 더 뉘앙스가 날 것 같고, 어쨌거나 얘는 ing가 나왔다는 얘기는 더 이상 문장 성분이 필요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분사구문이 되겠죠. 추가적인 설명을 하는 분사구문. 자, 그들을 노동력의 칠십 퍼센트를 제거하면서 기계로 아, 교체하면서. 자, 그러나 the displaced, displaced는 원래 위치를 이탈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ed가 들어갔고 내용상 여기서는 자신의 위치를 이탈했다는 얘기는 해고를 당했다는 얘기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해고된 일꾼들은 did not sit idle, 앉아 있지 않았다. idle, idle은 한가로운 이런 뜻이야. 한가로운 형용사예요. 형용사. 이 형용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지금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로 등장했다는 얘기인데 이 sit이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완전 자동사예요, 지금 얘는. 그래서 뒤에 보어가 필요하지 않는 어, 동사예요. 이게 보어가 나왔다는 얘기는 아, 유사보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일형식 동사, 즉 보어가 필요하지 않는 동사도 보어를 가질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유사보어로 쓰였다. 일종의 분사구문 형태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분사구문으로 자꾸 나오다 보니까 그냥 보어가 있는 걸로 하자라고 굳어진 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한가롭게 앉아있지는 않았다. 해고된 사람이. 자, 그러면 여기 문제점이 나오고요. 그 다음 반전이 시작됐어요. 그렇죠? 반전이. 그러나 하면서 여기서 지금 반전이 생겨났어요. 반전.
그리고 삼, 이 번부터 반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전이 있으니, 있으니까 but 쓴 거니까 지금 이 번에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이 위, 위쪽 내용은 이제 반전이 앞에서는 이제 많은 사람이 잘렸다라는 마이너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이제 플러스 내용이잖아요. 이거는 다른 분야에 수백 수십억 개의 직업이 생기도록 만들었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그 대신 한가롭게 앉아있지 않고 그 대신 새로운 분야에 기회가 열렸다라고 어, 내용이 전개됐으니까 삼 번에 들어가는 게 좋겠죠. 이제 뒤에 내용을 살펴보면 돼요. 삼 번이 괜찮은지 확인하려면 뭘 확인해야 돼요? 수백, 수십억 개의 직업이 생겼다. 자, 저게 조 내용, 그러니까 직업이 생긴 내용이 들어가면 되겠죠. Once farmed, 한때 농업을 했던 사람들이 were now, 지금 manning, 뭐뭐에서 일하다라는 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이 사람이 좀 특이하게. 음. 그래서 man, 뭐뭐에서 일하다. 자, 공장에서 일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음. That manufacture, 생산하다죠. 자, 뭐를 생산한 거예요? 농기구들을 생산하는, 음, 농기구들을 생산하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생산하거나 다른 산업적인 상품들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일하게 됐다는 거죠. 이건 다른 분야에서 직업이 만들어졌다는 예시로 볼 수 있죠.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고요. 어, 삼 번이 답이라는 거를. 자, since then, 그때 이후로, 자, wave upon wave, 파도 위에 파도가 있는 거니까 연속적인 일련의 이런 뜻이 되겠어요. 음. 자, 얘네들은 자, 연속적인이라고 이렇게 두고, 음. 자, 여- 파도 위에 파도. 그래서 연속적. 새로운 occupation 직업이죠. 새로운 직업이 occupation 직업이 have arrived 도착했다는 얘기는 음, 이제 어, 생겼다는 얘기죠. 등장했다. 등장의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since가 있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물어볼 수, 아, 문법 문제가 안 나오는군요. 네, 넘어갈게요. Appliance, 즉 뭐냐면 appliance repair person, 이건 가전제품이란 뜻이 되겠어요. 가전제품 수리기사. 그 다음에 음식 chemist 화학자, 사진사, 웹 디자이너, 뭐 예시를 든 거죠. 음, 그런 것도 하시고, 자, each, 자, 각각 이 앞에 대한 설명을 한 거예요. 음. 자, 뒤에 each building on previous automation의 이 문장 일단 문법적 측면은 얘는 분사구문이 뭐야 이렇게 또 아, 분사구문으로 쓰였고요. 그 다음에 얘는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거예요. 음, 문법은 안 나온다고 하니까 얘는 자동사로 또 쓰였어요. previous 이전에 자동화에 기반해서 기반해서 쌓였다. 각각이. 각각은 여기서 new occupation. 그러니까 각각의 직업이 그 전에 어, 그 전에 직업을 기초로 해서 또 다른 게 생겨나고 또 다른 게 생겨나고 뭐 이런 뉘앙스로 분사구문으로 표현했고요. 근데 주어가 서로 다르니까 의미상의 주어를 그대로 살려갖고 분사구문으로 표현한 겁니다. 음. 원래 이 하이픈은 원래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 다음에 이 문장이 나오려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음, 접속사를 생략하고 분사구문으로 전환해서 쓴 거죠. 오늘날 음, the vast majority of, 대다수의 우리는 are doing jobs, 일을 한다. That no farmer from eighteen, 아, 어, one thousand eighties, 천팔백 년대의 농부들이 could have imagined. no니까 상상할 수 없다고 해석해야 되겠죠. 음. could have 피피니까 뭐뭐 과거에 대한 추측을 하는 거죠. 뭐뭐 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근데 할 수 없었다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no가 들어갔으니까. 자, 천팔백 년대 이전의 농부들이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음, imagine의 목적어 빠져 있고요. jobs, 직업을 지금 우리는 아, 하고 있다. 자, 어, 자동화가 어, 직업을 없앨 수도 있지만 그러나 새로운 분야의 직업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주제는. 음. 저렇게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